와우.
안녕하세요. 저 일본 여행 갔어요.
정신 차려. 일본 여행 왔대. 내가 그래서 정신 차리라고 그랬어.
이거 어, 짬뽕 하나, 짜장 하나, 곱빼, 볶음 하나 해서 나눠 먹게. 잠깐만, 요리, 요리.
어.
탕수육 미니로 하나 가?
짜,
곱빼기, 곱빼기 하나, 곱빼기 하나 이렇게 먹을까? 나눠서 먹을까? 모자름 하나씩 하고? 아니야, 짬뽕, 짬뽕 두, 아, 짬뽕 두 개 해야지.
짬뽕 곱빼기 이거?
짜장, 짜장 곱빼기 하나.
짜장 밥 말고 볶, 볶음만 먹는다며.
뭐, 볶- 이거 굳이 새우 안 먹으면 되지.
어.
어, 곱빼기 하나. 일- 일단 이렇게, 어, 어, 일단 하고.
아니야?
맥주 스페 합시다. 잘 찍었지? 자기도 오히려 잘 찍어. 그지? 우리 너무 잘 먹었어. 지금 거의 다 먹었어. 다 비어있어. 근데 좀 있으면 열겠다. 오늘 휴점이야. 다이소, 아, 여기 안에 다이소 들어있는 그런 거구나.
그런 거 같아? 해봐. 막 돌아봐. 돌아보세요. 뭔데 이게?
아, 이거 그 약간 명함 케이스의 약간 두, 붉은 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이거 너무 좋아 진짜. 또 아니 이건 되지.
어, 해해해. 걔는 되는데 나머지는 안 돼.
맞아. 나머지 안 되고 이건 돼, 아빠. 우와.
근데 되도록이면 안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아주 캐감스합니다.
됐다. 먹자.
잠깐만, 아직 먹지 말아봐. 쇼츠 올릴 거야. 이거 주세요.
싫어요. 아줌마 일어나.